요즘 부쩍 느끼는 게 있습니다. 예전엔 밤늦게 야근을 하거나 운동해도 다음날 멀쩡했는데 요즘은 조금만 무리를 해도 피로가 확 몰려오더라고요. 저는 아직 미혼이고 누구보다 자기관리에 진심인 삼십 대 남성인데도 말입니다. 그럼 기혼인 삼십 대 남성은 얼마나 더할까요? 그래서 저는 요새 꾸준히 챙겨 먹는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 부스트원이라는 제품입니다. 아르기닌이 고함량 칠천 밀리그램 들어가 있고 게다가 페루산 블랙마카 사백오십 밀리그램이 들어간 남자들을 위한 제대로 된 과체 가공품입니다. 엘아르기닌 칠천 밀리그램, 페루산 블랙마카 사백오십 밀리그램, 액상, 정제형 복합 설계, 깔끔한 젤리 타입 섭취가 이 제품만의 특징입니다. 하루 한 포, 이렇게 젤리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간편하게 짜 먹을 수 있습니다. 운동 전이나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먹어주면 효과가 더 잘 느껴진다고 하고요. 이 부스트원이 특별한 이유는 뭘까요? 아르기닌은 액상 형태일 때 흡수율이 가장 높고 블랙마카는 정제일 때 흡수가 가장 잘 된다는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이렇게 토탈 큐브만의 방식으로 만들었다고 해요. 그냥 성분만 몰아 넣은 게 아니라 흡수까지 고려해서 설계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 제품을 먹은 지 일 주 정도 되었는데요. 기력이 조금 떨어졌다 싶을 때 한 포 간편하게 뜯어서 먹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퇴근하면 그냥 침대에 누워있고 싶었는데 요즘에는 저녁 시간에 운동도 다시 하게 되고 아침에 일어날 때 덜 무거운 느낌을 받습니다. 활력이 차오른 느낌이랄까요? 남자분들이라면 체력 관리 정말 중요합니다. 자신감 끌어올려 봅시다. 잃어버린 남자의 체력을 끌어올려줄 수 있는 동반자 부스트원. 요즘 예전같이 않다는 생각이 드신다면, 몸에 힘이 붙지 않는다면, 하루가 길고 무기력하다면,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남자를 위한 하루 한 포, 자신감을 부스트할 수 있는 부스트원입니다. 지금 당신의 기력을 다시 되찾아보세요.
아, 정말 진합니다. 오! 부스트원 승리의 순간.